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도 실전 위주로 방송을 할 거고요. 돈세영 방송을 집중해서 보면 돈 벌 수 있는 방송입니다. 오늘 단타 위주의 전략을 이야기할 거니 집중할 때는 집중하시고 따라 하실 건 따라 하시고 제 방송을 보고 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두산이에요. 두산은 새로운 에너지 삼 종 세트입니다. 수소 있죠? 원전 있죠? 풍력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매우 성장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두산이 한 십만 원까지 쳤다가 지금 조정을 좀 세게 받았어요. 그래서 조정은 또 다른 기회고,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저희는 두산을 한 팔십 퍼센트 매도 전략으로 갔죠. 이젠 다시 매수의 관점에서 매수 타점을 봐야 됩니다. 돈세영은 실전 방송 위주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까놓고 방송을 하겠어요. 단타 전략인데, 돈세영이 단타 전략으로 가는 종목은 중기, 단기죠. 중타도 때리고 단기도 같이 하는 종목인데 엘지이노텍이 일 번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전략 매도를 했어요. 지금 노려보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을 노려보고 있어요. 매수 타점은 이십팔만 오천 원에서 이십팔만 원대에 매수할 계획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애플, 애플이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생산 악재가 있어요. 그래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악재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돼요. 그런 아이템인데, 그래서 이십팔만 오천 원에서 이십팔만 원 들어가면 내년에 애플의 또 증강현실 에스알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엘지이노텍은 또 강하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 조정을 또 즐겨야 돼요. 돈세영은 엘지이노텍을, 엘지이노텍을 삼십만 구천오백 원에 뭐 한 십삼 퍼센트 먹고 나왔죠. 아주 하락을 즐기고 있어요. 물론 보유하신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미안합니다. 할 수 없죠. 저희는 또 다른 종목도 하고 하락을 또 즐기면 되는 거니까 엘지이노텍 노려보고 있다. 오늘 방송은 두산입니다. 두산이 한 십만 원 근처에서 팔십 퍼센트를 매도했어요. 그래서 매수 타점을 다시 보고 있는데, 물론 십만 원을 돌파하고 날아갔으면 내 선을 넘은 주식이지만 또 운이 좋았는지 매도하고 나서 강한 조정을 받고 있어요. 매수 타점은 팔만 오천 원에서 팔만 삼천 원 보고 있습니다. 이 또 아이템은 특이한 악재가 없는데 그냥 뭐 좀 상승했다고 하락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받아 먹어야죠. 주는데 안 먹습니까? 두산은 주는 주식이다. 그런데 너무 욕심내면 안 되겠죠? 매수 타점을 잘 보고 조정을 받을 때 겁없이 매수해도 되는 주식입니다.
특이약지 없다. 그냥 조정임. 그러니 조정이 있을 때 주워 먹자. 이런 전략입니다. 케이지케미칼이 또 있어요. 케이지케미칼은 돈세영은 지금 한 십 퍼센트 먹고 있는데 보유 중이에요. 한 주도 안 팔았어요. 강한 슈팅이 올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 강한 슈팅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강하게 슈팅이 오면 그때 한 삼만 원대 매도 전략으로 할 겁니다. 엘지전자를 단타 치는 돈세영. 엘지전자 우선주는 매수하면 안 팝니다. 근데 엘지전자는 개인적으로 매수했을 때 단타 치려고 들어간 거예요. 돈세영은 엘지전자를 한 이억 이상 샀고 최근에, 최근에 한 육천오백만 원 팔았어요. 그래서 십만 원 근처에 이 차 매도를 하고 삼 차는 또 그때 가서 분위기 봐서 매도 전략으로 갈 겁니다. 제가 이거를 왜 알려주냐면 중단기 종목에서 핵심인 내 종목을 나름대로 세팅하는 거예요. 거기서 또 가는 게 있고 또 빠지는 게 있고, 그러니까 순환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 세 바퀴 네 바퀴 순환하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순환 매매를 하자 이거죠. 그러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상승하면 또 다른 종목을 편입하는 거죠. 최근에 편입한 종목이 뭔가요? 케이지케미칼이죠. 여기서 또 한 종목이 탈락된다? 그러면 돈세영이 열심히 공부해서 또 후보를 바닥에서 다시 시작하는 종목을 넣을 겁니다. 지금은 엘지이노텍, 두산, 케이지케미칼, 엘지전자 이렇게 순환하는 거로 가면 큰 무리 없이 우리에게 수익을 줄 거라고 예상합니다. 지금 잘 되고 있어요. 다 성공하고 있죠. 매도 타점도 잘 맞추고 매수, 매수 타점도 잘 맞추고. 그러니 제 방송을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두산은 자체 사업을 하고 있어요. 자체 사업이란 뭐냐면 두산에 계열사가 있는데 계열사가 아니고 상장이 안 된 자체 사업, 자기가 직접 하는 사업이라는 거죠. 지주사도 자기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전자가 있고요. 그리고 수소가 있고 브랜드 사업도 있죠. 두산이란 브랜드 사업도 하죠. 그리고 두산 로지스틱 솔루션, 이건 수소전지 드론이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가 핫합니다. 로봇이죠. 이게 고속성장을 한다기 때문에 두산은 내년에 또 좋아요. 왜냐면 자체 사업이 다 좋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가장 유명한 건 로봇, 두산 로보틱스죠. 두산 로보틱스가 성장성이 매우 보입니다. 그래서 두산은 조정시 쫄지 말고 매수해라. 충분히 우리에겐 또 돈 벌 기회를 준다. 집중합시다. 두산 가능성 있다는 거죠. 거저주는 거예요. 두산은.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세를 받거나 그냥 떠나거나 금투세로 외국인만 꽃놀이패.
이게 지금 금투세가 정리가 안 됐어요. 십이월 주식시장은 금투세가 유예가 통과되지 않는 이상 보수적으로 조심해서 단타를, 금투세 유예가 통과되지 않으면 우리는 십이월 달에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돼요. 항상 도망갈 준비를 하고 어느 정도 이익 나면 이익 실현하고요. 금투세가 개인 투자가들한테는 매우 중요해요. 만약에 금투세가 더불어민주당의 딴지로 통과가 되면 다 죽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뉴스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금투세는 외국인만 꽃놀이패. 신문에도 좀 알았는지 내용이 납니다. 외국인에겐 무조건 혜택을 주는 거예요. 왜냐면 양도세가 외국인한테는 안 줍니다. 자국한테 주기 때문에 지금 금투세는 우리가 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해야 되냐? 개미들한테만 세금을 내는 개미 독박 과세입니다. 우리가 절대 반대를 하고 게시판에 쓰던지 주위에 알리던지 아니면 나가서 투쟁을 해야 될 지금 그런 문제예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선거 때 봅시다. 저는 절대 더불어민주당을 안 찍을 겁니다. 주식하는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세금만 거두려고 지금 욕심내는데 주식 투자가들한테는 매우 불리한 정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뭉쳐서 운동해야 돼요. 금투세 이 년간 유예 하나, 대주주 오십억 절충 거론. 지금 정부는 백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야당은 십억에서 해주면 하겠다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억 썰이 지금 놔, 놔둬놓은데 오십억이나 백억이나 돈세영은 그냥 백억 했으면 좋겠는데 뭐 오십억으로 절충해서 가는 것도 돈세영 괜찮습니다. 뭐 사실 한 종목당 오십억 있는 사람 별로 없죠. 근데 십억은 좀 작아요. 십억은 누구나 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십억은 매우 주식시장을 십이월 달에 나쁘게 만듭니다. 십억 있는 사람들 의외로 많습니다. 십억이 큰 돈 아니에요. 물론 서민들한테는 큰 돈이지만 돈쟁이들한테는 십억이 큰 돈이 아닙니다. 돈세영도 엘지전자 우선주를 십억 이상 갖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유예가 안 되면 돈세영도 엘지전자 우선주를 한 사억에서 오억은 매도해야 됩니다. 지금 분위기가 어쨌든 여와 야가 합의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합의를 한다면 이 악재는 넘어가겠죠. 뭐 오십억이라도 합의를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음 놓고 십 년 갈 주식에 세팅해서 자신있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금투세 유예에 적극적인 지지를 해야 돼요. 두산에 대한 뉴스를 살펴보겠어요. 두산 내년 실적 고성장 지속, 지주업종 중 저평가. 제가 봐도 지주업종 중 저평가, 그리고 내년에 실적은 고속성장을 한다. 두산이 노리는 수소, 수소, 로봇 이런 포트폴리오가 매우 좋아요. 그래서 아무리 불경기가 온다 해도 두산은 자회사 그리고 자체 사업이 성장할 게 보입니다. 그래서 두산의 조정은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예요. 그러니 쫄지 마시고 좋은 가격대는 들어가고 묻어놓으시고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목표한 단가에 충분히 팔 수 있어요. 그러니 조정은 우리에게 또, 또 다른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베트남 원전 수출 기대감에 장 초반 이 퍼센트대 강세. 베트남은 동남아 아닙니까? 동남아도 원전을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나 봐요. 베트남의 원전이 지금 결정은 안 났지만 동남아도 또 다른 시장이 될 수 있다. 지금 유럽도 터지고 있고 아프리카도 터졌죠. 그리고 대한민국, 대한민국도 윤석열 정부가 내년에 한 두 기 정도 신설할 거예요. 그러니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의 자회사입니다. 원전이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은 조정시 우리에게 기회다는 거죠. 원전 부활 팔거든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 이 분이 박 회장인데 박 회장님의 그동안의 탈원전의 서러움을 이기고 원전 부활에 집중해서 한다는 거예요. 매우 좋습니다. 내년부터 꽃을 필 것 같아요. 그러니 두산은 조정시 강하게 매수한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두산 어찌한다? 조정하면 쫄지 말고 매수 들어간다. 알겠습니까? 와칸다 꿈꾸는 네옴시티 물 공급이 발목 잡나. 와칸다가 뭡니까? 이게 영화 속, 저도 영화 봤는데 와칸다라는 게 뭐 상상 속의 도시죠, 아프리카에. 근데 네옴시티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신도시예요. 근데 네옴시티에서 놓치는 부분이 제가 있다겠죠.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물이. 근데 사우디는 물이 없어요. 땅을 파면 원유만 나와요. 그러면은 물을 어디서 공급하느냐? 바닷물을 퍼와서 민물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게 담수화 설비라고 하는데 담수화 설비의 일 인자는, 세계 일 인자는 두산 에너빌입니다. 그래서 두산에게 네옴시티는 정말 정말 또 다른 기회다. 매우 좋은 거죠. 이런 뉴스가 빵빵 터져 나올 겁니다. 사우디 정부는 네옴시티가 화석 연료 없이 태양광, 풍력, 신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만 사용할 것이고, 특히 상수도 공급을 해수 담수화를 통해 해결할 계획이다. 근데 해수 담수화의 일 인자는 두산이에요. 그러니 두산이 좋죠. 두산은 내년에 또 슈팅 나옵니다. 쫄지 말고 매수해라. 좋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대형 원전 SMR 수주 확대로 성장. 에스엠알은 소형 원전이에요.
근데 에스엠알은 아직 신설은 한 건도 없어요. 근데 에스엠알을 누가 세계를 장악하느냐, 이게 관건인데, 대형 원전은 두산이 지금 소문이 났어요. 하지만 에스엠알은 누가 세계를 지배하느냐, 제가 보기에는 설계는 미국, 그리고 시공은 두산이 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예상이 아니에요. 백 퍼센트 두산이 장악을 해요. 그만큼 두산 에너빌, 두산이 기술력이 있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두산 글로벌 경제 블록화 현상 수혜주. 지금 두산이 하는 사업이 수소, 로봇, 원전이 블록화 사업에 그 속한, 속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블록화 사업이 물결이 인전되면 두산에게 큰 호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원전도 삼십 퍼센트 성장이 전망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이 백삼십 기가 새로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백삼십 기 중에 두산이 얼마나 잡을까요? 제가 보기엔 최소 삼십 기 이상은 잡을 것 같은데요. 삼십 개면 어마어마하죠. 그러니 원전이 또 다른 새로운 희망이다 이거죠. 두산 자회사 신성장 동력 사업에 주목해야. 거기 대표적인 게 뭐죠? 바로 로봇입니다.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로봇이 가장 강한 성장 섹터예요. 자회사 중에 가장 성장할 사업이 로봇이라고 보는 거죠. 협동 로봇. 기술력도 세계 사 위로 알고 있어요. 그런 기술력도 있고 성장도 고속성장하고, 두 번째는 수소 연료 전지 기술력을 가진 수소 드론이에요. 자회사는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수소 드론이 앞으로의 또 미래의 또 성장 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로봇, 두 번째는 수소 드론. 이 자회사들이 내년부터 성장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럼 두산은 조정시 기회다. 두산 신사업 자회사 성장성이 valuation 상승시킬 것. 지금 협동 로봇이 이렇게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이십육 년까지 고속 성장을 하죠. 아마 삼십 년까지 성장을 할 거예요. 십 년을 성장한다. 로봇 사업은 십 년을 성장할 사업입니다. 그럼 두산이 바닥일 가능성이 많겠죠. 두산의 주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추세선은 크게 그려줄 수 있고요. 그러니 길게 보면 지금 여기서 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두산은 십오만 원까지, 십오만 원까지 장기적으로는 갈 수 있어요. 차트상 더 갈 수도 있지만 그냥 크게 먹는다? 그럼 지금 뭐 매도하고 매수하고, 아니 매도할 필요가 없죠. 그냥 십오만 원까지 그냥 장기로 묻어두면 돼요. 하지만 돈세영은 지금 요때 팔았죠. 일 번, 이 번 한 십만 원 근처에서 팔았어요. 그리고 지금 주간이 이 주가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팔만 원 근처까지 빠지면 좋겠지만 삼 번, 사 번, 오 번 여기까지 빠지면 좋겠지만 여기까지 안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 팔만 오천 원 근처에서는 저가 분할 매수, 저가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지 않나. 저가 분할수를 뭡니까? 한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 또 빠져? 그럼 또 삼십 퍼센트 또 들어가고 또 빠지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빠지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 사 번, 오 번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십일선까지 빠질 수 있는데 여기까지 빠질 때 그냥 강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 지금 팔만 칠천삼백 원이에요. 돈세영이 금요일날 팔만 오천사백 원에 주문 넣었다 백 원 차이로 안 잡혔어요. 일단은 한 삼십 퍼센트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주식을 매수 전략을 짜야 돼요. 너무 싸게 매수하려면 안 잡힙니다. 그러니 적당히 조정받으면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 또 거기서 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빠지면 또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저가 분할 매수 전략을 하고 여기서 또 다시 매수했을 때 강하게 상승을 하면 요 근처에서 팔아주는 거죠. 십 번, 육 번, 칠 번, 팔, 육 번, 칠 번, 팔 번에 매도 전략을 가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편의 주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핵심은 싸게 매수한다. 하지만 터무니없이 뭐 오만 원까지 기다린다? 이런 건 없거든요. 지금 두산은 성장성이 보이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뭐 오만 원대 매수한다? 뭐 여기까지 빠지면 매수한다? 이거는 안 산다는 거죠. 여기까지 빠-, 빠진다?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지만 거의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확률이 높은 이때부터 구 번, 십 번부터 매수해서 빠지면 또 추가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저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고 매수하고 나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천천히 분할 매도도 있거든요. 분할 매도 전략. 돈세영이 요번에 이십 퍼센트 남겼죠. 그래서 빠진 게 또 아쉽기도 합니다. 이십 퍼센트가 남았으니까요. 그러나 또 팔십 퍼센트 팔았기 때문에 또 즐기면서 빠져라. 그래 빠져. 빠지면 내가 매수해줄게. 이렇게 용기를 내서 강크게 매매하면 됩니다. 또 엘지, 두산을 놓치면 엘지 이노텍이 있잖아요. 좋은 종목을 이렇게 많이 알고 있으면 언제든지 시장이 불안하고 나빠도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좀 잘 핵심을 보시고 실제로 돈 벌 수 있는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 저는 두산을 노려보고 있고 엘지 이노텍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돈 벌어 봅시다.